예, 역삼동 한전 데이터 데이터?
사이언스.
사이언스 연구소 소방 엔진 펌프, 예, 시동 모터 교체했고요. 토출 밸브 잠그고, 자, 보시면은 이제 엔진을 돌리도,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소에 이렇게 자동에 가 있어요. 네. 그럼 지금같이 테스트할 경우에는 밸브를 잠그고 정지로 옮겨놨다가 이제 수동 테스트로 들어갑니다. 수동 테스트를 들어가면은, 자, 이 배터리 전압을 잘 보세요. 지금 십삼 볼트가 떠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스타트가 들어가려면 배터리 전압이 빠져나갑니다. 이제. 예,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